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락페이퍼 샷건입니다. 스팀덱 최고의 게임 삼십 선. 어떤 게임이 스팀덱용으로 좋을까요? 우선 당연히 정말 잘 돌아가야 할 겁니다. 꼭 스팀덱 완전 인증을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안정적인 삼십 프레임 이상은 나와야 하고 스팀 오에스와 호환성 문제가 없어야 하죠. 또한 스팀덱의 컨트롤과도 잘 어울려야 할 겁니다. 그럼 스팀덱으로 하기 좋은 최고의 게임 서른 개를 살펴봅시다. 일. 애퍼처 데스크 잡. 애퍼처 데스크 잡은 스팀덱에서 하기 좋은 최고의 게임 중 하나일 뿐 아니라 스팀덱을 구하게 되면 가장 먼저 해봐야 할 게임이기도 합니다. 기본적으로 스팀덱 튜토리얼 역할을 하니까요. 게임을 재밌게 하다 보면 스팀덱 컨트롤 레이아웃에 적응하게 되는 거죠. 우리를 새 가젯에 입문시켜주는 기발하고 놀랍고 매력적인 게임으로 밸브의 게임 만드는 능력을 다시 한번 입증해 보이고 있습니다. 이. 하데스. 하데스는 이천이십 년 락페이퍼 샷건의 고티 지위에 있었습니다. 스팀덱에서 완벽하게 육십 프레임으로 돌아갈 뿐 아니라 게임을 즐기는데 전면 버튼과 하나의 thumbstick만 쓰면 되죠. 하데스는 기본적으로 로그라이크 게임인지라 갖고 다니면서 아주 짧은 시간 동안만 하기에는 적합치 않습니다. 하지만 스팀덱에는 quick resume 기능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 하던 곳에서 멈추고 나중에 바로 다시 그 지점으로 뛰어들 수 있습니다. 삼. 엘든링. 윈도우에서는 온갖 퍼포먼스 골칫거리가 있지만 엘든링은 스팀덱과는 아주 잘 어울립니다. 키보드와 마우스보다는 스팀덱의 thumbstick으로 플레이하는 게 더 편안하기도 하고요. 게다가 스팀덱에 들어가 있는 프로톤의 pre caching 기능 덕에 네이티브 윈도우로 플레이할 때 겪는 끊김 현상이 없습니다. 사. 데스 도어. 소울라이크를 즐기는 데 필요한 인내, 끈기, 손과 눈의 협응력이 부족하다면 데스 도어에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여전히 도전적이면서도 일반적인 소울라이크보다는 덜 숙련을 요구하니까요. 또한 스팀덱으로도 매우 편안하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글쓴이는 처음엔 데스크탑으로 데스도어를 해봤다가 그 다음 스팀덱으로 해봤는데요. 해보고 바로 데스크탑 버전과는 작별했습니다. 또한 탄탄한 육십 프레임이 가능합니다. 오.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는 게임패드 스타일의 컨트롤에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스팀덱의 햅틱 숄더 버튼은 심지어 살짝 진동도 주어 악셀라이터를 밟는 느낌을 증진시켜주죠. 스팀덱으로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를 스피디한 성능으로 즐기려면 그래픽 세팅을 중간으로 맞춰줘야 하는데요. 피씨 게임 패스 얼티밋 유저라면 스트리밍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육. 포탈 투. 포탈 투는 밸브가 스팀덱으로 구동되는 걸 선보인 첫 게임 중 하나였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스팀덱으로 부드럽게 돌아갈 뿐 아니라 마우스와 키보드가 필요 없고 성능 요구치도 작아 배터리 수명도 넉넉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쓰리디 게임은 풀 충전 상태에서 두 시간밖에 못 가는데요. 포탈 투는 네 시간은 가죠. 포탈 투는 또한 스팀덱의 후면 버튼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 성공적으로 선보이고 있습니다. 엄지로 오른쪽 스틱을 조준하면서 손가락을 떼지 않고도 점프나 쪼그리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칠. 엘더 스크롤 파이브 스카이림. 스카이림이 안 돌아간다면 스팀덱은 제대로 된 전자기기가 아닐 겁니다. 다만 이번에는 토드 하워드가 새 스카이림 카피를 팔아먹을 필요가 없었죠. 새 캐릭터 이름을 입력할 때 유아이가 살짝 어색한 것 정도만 빼면 스팀덱에서 하는 스카이림도 우리가 아는 그 스카이림 그대로입니다. 손에 들고 그 모든 모험을 할 수 있는 거죠. 팔. 에이펙스 레전드. 초창기에 있었던 anti-cheat 호환성 문제가 해결되고 나자 에이펙스 레전드는 스팀에서 가장 많이 플레이되고 있는 게임이자 가장 멋진 멀티플레이 슈터 중 하나가 됐습니다. 스팀덱 컨트롤에 완전히 적응 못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에이펙스 레전드를 꼭 해보는 게 좋습니다. 매치를 뛰며 헤드샷 마스터들과 경쟁하다 보면 스팀덱의 trackpad로 정확한 샷을 절로 연습하게 되니까요. 구. 갓 오브 워. 갓 오브 워는 스팀덱의 컨트롤러스러운 버튼과 thumbstick과 자연스럽게 어울릴 뿐 아니라 오리지널 그래픽 세팅으로도 괜찮게 돌아갑니다. 성능을 더 우선시하면 언제든 세팅을 좀 낮추면 되고요. 에프에스알 upscaling도 native로 지원하기 때문에 그걸 활용해도 됩니다. 십. 호라이즌 제로 던. 갓 오브 워와 마찬가지로 이 이전 플스 독점 게임은 스팀덱으로도 자연스럽게 플레이됩니다. 스팀덱에서 워낙 완벽하게 작동하기에 후속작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의 피씨 이식도 기대하게 되죠. 또 갓 오브 워와 마찬가지로 퀄리티 세팅을 낮추면 프레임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다만 오리지널 preset으로 나오는 사십 프레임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십일. 메탈 기어 라이징 리벤전스. 글쓴이는 개인적으로 몇 년에 한 번씩 메탈 기어 라이징 리벤전스를 다시 하곤 합니다. 그 끝내주는 hack and slash와 과장된 스크립트를 다시 체험하기 위해 말이죠. 가장 최근 리플레이는 스팀덱으로 해봤는데요. 탁월하게 돌아갔습니다. 화면은 작아졌지만 배틀맥을 써는 재미는 조금도 감퇴하지 않았죠. 스팀덱은 스피커도 훌륭해서 보스전이 시작될 때 나오는 가사들도 또렷이 들립니다. 십이. 섀도우 오브 툼 레이더. 라라의 기어오르고 숨고 마구 무덤을 파헤치는 재능은 모두 아무 문제 없이 스팀덱으로도 이전됐습니다. 밸브는 섀도우 오브 툼 레이더를 스팀덱 완전 호환 등급이 아닌 플레이 가능 등급을 줬는데요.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섀도우 오브 툼 레이더는 자체 런처가 있는 것 때문에 등급이 낮아진 거니까요. 즉 자체 런처 때문에 터치 입력이 좀 필요합니다.
십삼. 데스 스트랜딩 디렉터스 컷. 글쓴이는 데스 스트랜딩을 추천 목록에 넣는 걸 두 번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게임의 일부 컷신은 하도 길어서 그걸 다 보고 나면 스팀덱 배터리가 절반만 남게 되니까요. 그것만 아니라면 데스 스트랜딩 디렉터스 컷은 스팀덱으로 꿈결같이 작동합니다. 에프에스알을 켜지 않아도 부드러운 퍼포먼스를 선보이고 컨트롤도 잘 들어맞죠. 십사. 몬스터 헌터 라이즈. 몬스터 헌터 라이즈는 애당초 스위치 독점 게임이었다가 나중에 피씨로 이식됐습니다. 즉 원래 휴대용 게임이었던 겁니다. 그러니 스팀덱으로 이만큼 잘 어울리는 게임도 없습니다. 키보드보다 스팀덱의 스위치스러운 컨트롤이 더 자연스러운 거죠. 또 몬스터 헌터 라이즈의 그저 그런 비주얼도 천사백 피 데스크탑 모니터에서 보다 칠 인치 스크린에서 훨씬 넘어가줄 수 있습니다. 십오. 알비온 온라인. 스팀덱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엠엠오 게임은 많지 않습니다. 그게 anti-cheat 소프트웨어 때문이든 키보드 없이는 게임하는 게 불가능한 복잡한 컨트롤 때문이든 말이죠. 그럼에도 free to play 게임 알비온 온라인은 스팀덱에서 잘 돌아가 인상적이었습니다. 버튼 하나 두 개만 누르면 모든 아이템과 스펠을 쓸 수 있고요. trackpad로 마우스를 대체하는 게 불편하다 느껴지면 터치 스크린을 이용해도 됩니다. 십육. rimworld. 림월드는 스팀덱에 맞춰 전용 패치까지 해준 극소수의 게임 중 하나입니다. 림월드에는 수많은 아이콘, 지시사항, 로그, 탭, 기타 등등 요소들이 있지만 패치 덕에 천이백팔십 바이 팔백 스크린으로도 읽을만 하게 됐습니다. 또한 얼마든지 더 줌인할 수도 있고 터치 스크린으로 목록을 스크롤할 수도 있습니다. 이 매우 사려 깊은 배려들로 우린 이 샌드박스 기지 건설 게임에서 굶주리기보다는 더 생존할 수 있게 됐죠. 십칠. 폴아웃 사. 밸브는 폴아웃 사를 완전 호환 등급이 아닌 플레이 가능 등급을 줬지만 그건 게임을 시작할 때 런처 스크린이 터치 입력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인게임 세팅 메뉴에서 후면 버튼을 할당해 줄 수 없죠. 그래도 쉽게 문제를 우회하는 방법이 존재합니다. 그냥 스팀 오에스에서 컨트롤러 세팅을 바꾸면 되니까요. 그 외에는 모든 게 다 잘 작동합니다. 십팔. 하프라이프 투. 밸브는 이천사 년작 슈터의 유아이를 스팀덱에 맞추기 위해 올해 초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래서 놀랍지 않게도 하프라이프 투는 스팀덱의 모든 장점을 최대치로 이끌어내고 있죠. 우리에게 thumbstick, trackpad, gyro aiming 사이에서 완전한 선택권을 주는 겁니다. 십구. 파이널 판타지 십오. 글쓴이는 스팀덱으로 시도해보기 전까진 파판 십오를 제대로 해보지 못했습니다. 해보니 굉장했습니다. 컨트롤은 완벽하게 어울렸고 중간 비디오 세팅은 괜찮은 프레임을 뽑아주었습니다. 높음으로 맞춰도 플레이 가능하고요. 다만 그 경우 프레임은 삼십으로 낮아집니다. 이십. 슈퍼 미트 보이. 투디 플랫포머는 스팀덱 최대 성능을 보여주지는 못하지만 여전히 이 하드웨어에 이상적으로 어울립니다. 낮은 성능 요구사항 때문에 배터리도 오래가고 thumbstick 컨트롤은 플랫포머에 딱이니까요.
이십일. 셀레스테. 셀레스테는 살짝만 잘못 뛰어도 즉시 죽는다는 점에서는 슈퍼 미트보이와 비슷하지만 그 게임만큼 압박을 주진 않습니다. 스토리와 분위기가 더 강조돼 있기 때문이죠. 이십이. 언패킹. 사랑스러운 작은 인디게임 언패킹은 스팀덱이 고향처럼 느껴집니다. 여유롭게 짐을 풀고 배치하는 일은 그저 소파에 늘어져서 혹은 침대에서 뒹굴거리며 하는 게 더 재밌기 때문입니다. 컴퓨터 책상 앞에 앉아 각 잡고 하기보다는요. 터치 스크린으로 물건을 옮기는 느낌도 사랑스럽습니다. 이십삼. 에일리언 아이졸레이션. 이동하면서 공포를 느끼는데 관심 있다면 에일리언 아이졸레이션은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 일부 텍스트는 좀 작고 특히 자막 보기가 힘듭니다. 하지만 게임 자체는 아름답게 돌아가죠. 울트라 퀄리티에서도 육십 프레임 밑으로 떨어지는 일이 거의 없기에 에프피에스 카운터에 신경 쓸 필요 없이 온전히 우주 정거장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이십사. 데스루프. 아케인의 펑키한 time loop 슈터 게임은 스팀덱에서 중간 세팅 정도로 가장 잘 돌아갑니다. 최고 세팅으로 돌리면 삼십 프레임 밑으로 떨어지죠. 하지만 아주 약간의 기술적 문제를 제외하곤 스팀덱에서 데스루프는 완전 플레이 가능할 뿐 아니라 멀티플레이어 모드도 풀로 지원합니다. 이십오. 켄터키 루트 제로. 간소화된 point and click 게임인 켄터키 루트 제로는 스팀덱으로 잘 어울릴 수밖에 없습니다. 스토리는 천천히 전개되고 조용히 숙고하는 순간이 있으며 아트도 감상하면서 하는 게임이니까요. 수백만원짜리 데스크탑으로 플레이하나 스팀덱으로 플레이하나 켄터키 루트 제로의 감동은 다르지 않은 겁니다. 이십육. 오리와 눈먼 숲. 더 최신작인 오리와 도깨비불은 현재 스팀덱 미지원 판정을 받았습니다. 좀 놀라운 일인데요. 글쓴이가 직접 해봤을 때는 아무 문제없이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아마 글쓴이가 못해본 게임 후반부 어디쯤에 스팀덱으로 문제를 일으키는 메카닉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첫 작품인 오리와 눈먼 숲은 스팀덱 완전 호환 등급을 받았습니다. 기대했던 대로 부드럽게 돌아갑니다. 이십칠. 아우터 와일드. 아우터 와일드를 켜면 이 게임은 게임패드로 최적의 경험을 전해준다고 나옵니다. 스팀덱 역시 그 최적의 경험에 충분하죠. 메인 피씨에서 벗어나서도 우릴 그 우주 모험에 나서게 해주는 겁니다. 이십팔. 엑스컴 투. 전략 게임들은 스팀덱 trackpad가 다른 휴대용 기기에 비해 빛나게 해줍니다. 엑스컴 투는 여전히 키보드와 마우스로 하는 게 최고겠으나 스팀덱의 trackpad도 게임을 완전히 플레이 가능하게 해줍니다. 전술 파트에서나 전략 파트에서나 말이죠. 다만 그래픽 세팅은 중간으로 하는 걸 추천합니다. 이십구. 컨트롤. 스팀덱의 숄더 버튼으로 몬스터들을 터뜨리고 사무실 가구들을 날려버리는 느낌은 굉장합니다. 컨트롤 게임 플레이는 그런 일로 가득하기 때문에 스팀덱으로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죠. 유일한 단점은 스팀덱 지피유가 게임을 좀 버거워한다는 겁니다. 그래도 중간 세팅과 낮은 세팅을 적절히 섞으면 문제없습니다.
삼십 고스트 러너. 고스트 러너의 하드코어 파쿠르는 스팀덱으로 해도 똑같이 강렬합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스팀덱의 thumbstick에 완전히 적응 못했다면 이 게임이 요구하는 극도로 정밀한 컨트롤에 아주 많이 죽을 거라는 겁니다. 하지만 점점 더 적응할수록 고스트 러너의 그 아크로바틱한 접근법을 더 인정하게 될 거라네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러였습니다.